오늘 대만 분이 오셔서 선물을 딱 사갖고 오셔가지고, 대만에서 유명한 뭐래요? 뭘까? 줄 서가지고, 진짜 안 되네. 줄 서가지고 이걸 뭐 사줬다고 했는데 나한테. 그치? 중국 사람들은 황금색을 좋아하나 봐. 그치? 일본 사람들은 녹차를 쓰는 주제를 진짜 많이 하고, 중국 사람들은 뭔가 약간, 그림이 난 마음에 든다, 이거. 근데 그림은 또 유럽 사람들, 프랑스 사람인데? 뭐야? 내가 중국말 읽을 줄은 모르니까, 이거. <gasps> 뭐야, 맛있게 생겼네. 카스테라 같은데? 카스테라 아니야? 아, 카스테라야. 대만에 되게 유명한 뭐 카스테라가 봐요. 이거 냉장고 넣어놨다가, 오늘은 토요일 날 지금 오후 3시 28분이라서, 우리 직원들 월요일날 먹으라고 해야겠네. 이거하고 우유하고 먹으면 맛있겠다. 이건 월요일날 간식으로. 여하튼. 대만 분들 오시면, 제가 요즘 항상 하는 얘기인데, <laughs> 대만 사람은 돈이 많아요. TSMC, 삼성전자. 한국 사람은 거지 됐고, 대만 사람은 돈이 많다. 삼성전자 작년에만 200조인가 시가총액이 줄었다며. 그러니 한국 사람은 돈이 없지. 그 100조는 외국 사람들, 외국인들 지분일 거고, 나머지 100조는 한국 사람들 지분이야. 요즘 없지. 진짜 한국 사람 돈이 없다니까. 좋은 걸 안 해. 안타까워. 너무 안타까워. 제가 피부로 좀 느껴요. 왜냐면 피부 미용은 사치품이잖아. 솔직히 안 해도 그만 죽고 살지 않잖아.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아지면 안 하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 진짜 요즘 돈이 없다는 걸 삼성전자 주가 보면서 내가 느낀다니까, 맨날. 그리고 TSMC 주가 올라간 거 보면서 대만 사람들이 돈을 물 쓰듯이 써, 진짜로. 대만 사람 없으면 우리 병원 문 닫아야 돼. 임대료도 못 내. 망하지 뭐. 맞지? 예. 제가 느낀다니까. 그래서 아, 우리나라 TSMC한테 삼성전자가 완전히 처발리고 있구나. 피부로 완전히 느껴요. 대만 사람 돈 되게 많으니까. 비싼 건 다 대만 사람이 다 해요, 지금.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원래 돈이 없었어. 되게 그냥, 원래 그 사람들은 원래 그래. 좀, 진짜 좀 견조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약간 흥청망청하는 게 있는데, 요즘 그게 없어. 싹 사라졌어. 돈이 없더라고. 안타깝지. 그래서 대만 사람들 오면은, 뭐가 제일 추천드릴 만하지? 써마지. 저희 병 워낙 유명하니까. 써마지 FLX 900샷. 180만원 지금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분들도 삼성전자 주가 좀 올라가면 써마지하러 많이들 오세요. 이건 피부 미용 얘기하는 게 아니라 거의 또 주식 얘기 또 하고 왔는데. 맞지? 좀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좀 가볍게 하기엔 올리지오도 괜찮아요. 올리지오는 900샷에 저희가 66만원, 600샷은 44만원. 원래 가격 인상하려고 했는데, 아, 요즘 삼성전자 주가 보니까 그만 올릴 생각이 안 들어. 아마 올해 경제가 너무 안 좋지 않을까. 네, 아직 롯데 쪽도 롯데가 대표적인 건데 약간 지금 부동산 쪽이 해결이 안 됐어. PF 이런 거. 그죠? 심각해. 심각하더라고.
트럼프가 또 제재한다고 하면 사실 중국 경기가 안 좋으면 한국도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이래저래 하여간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맞지? 부실 채권도 너무 많고 국가적으로는 경쟁력은 계속 잃어가고 있고, 제가 우리나라 그 시가총액 상위 주식들 한번 쭉 살펴봤더니 뭐 다들 다 안 좋더라고. 다 중국하고 경쟁 관계에서 많이 밀리는 쪽이에요, 다. 이게 사실은 박정희 대통령이 예전에 그 돌아가시기 직전에 1970년대 후반 중화학공업 육성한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그냥 거의 멈춰 있는 거예요. 거의 멈춰 있는 상태고, 이건희 회장 같이 특출한 사람 나타나가지고 삼성전자, 반도체 그거 좀 뛰어나게 나간 거고, 거의 그거에서 확장이 안 됐어. 확장이 되려고 그러면 원래 삼성전자나 이런 애들이 이건희, 이재용 회장이 그 구글, 예, 걔네들이 그 데이터 센터 사업 하잖아요. 그게 또 AI로 또 연결이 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그런 쪽에 사실 투자를 했었으면 어땠을까. 너무 안타깝고, 성공적으로 나가려고 그러면. 그리고 인공지능 네이버나 이런 애들도 사실은 지금 멈춘 거야. 얘는 발전을 안 해. 살 생각을 안 해. 네이버하고 카카오 보면은 진짜 가슴만 답답해. 이 사람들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 무슨 말이냐면 그 친구들이 그 엔비디아 칩을 써서야 되는데 엔비디아 칩 쓰질 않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AI에 투자를 안 한다는 얘기야, 지금. 그게 한 5년만 지나고 나면 격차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질 거라고. 거의 끝났어, 내가 보니까. 또 안 좋은 얘기 또 욕하고 있네. 우리나라 지금 경쟁이 거의 없는. 네이버는 얘네들 보니까 다 거의 별 볼일 없고. 별 볼일 없어. 제대로 정석대로 가려면, 지금 중국 애들은 엔비디아 칩을 쓰고 싶은데도 미국에서 못 팔게 해가지고 쓰지를 못해. 그런데도 챗 GPT 같은 걸 만들려고 별짓을 다 하고 있잖아. 걔네들 지금. 알리바바도 그렇고, 그 다음에 바이두도 그렇고, 다 그러고 있어, 걔네들. 전부 그 인공지능으로 개발하겠다고. 근데 미국에서 엔비디아 칩을 딱 막아놨기 때문에 지금 브레이크가 확 걸린 거지. 아, 우리나라 시도 자체도 안 해. 엔비디아 칩 쓸 수 있잖아, 우리나라. 사고 갖고 올 수도 있는데. <laughs> 아예 시도 자체를 안 해. 원래 그거 네이버나 이런 데서 해야 되는 거거든. 삼성전자 이런 데서 해야 되는데, 안 해. 그러니까 1970년대 후반에 박정희 대통령이 세팅해놓은 그 중화학 산업? 아, 그거 언제까지 해먹냐고. 이거는 후손들이 잘못하는 거야. 아, 몇십 년 동안 버티게 하고 잘 먹고 잘 살게 해줬으면 잘 한 거 아니야. 도대체 어떻게 더 해주냐고. 그 다음부터는 새로운 물결을 따라가야지. 지금 자율주행 같은 경우도 다 인공지능 관련된 거잖아요. AI 관련된 산업들. 다 놓치고 있어. 다 미스야. 다 미스야. 큰일 났다니까. 진짜로. 또 안 좋은 소리 또 막 하네. 우리나라 미래가 매우 매우 어두워. 내가 봐선 그래. 얼마 안 남았어. 또 제가 항상 얘기하죠. 주식 같은 거 얘기하면 또 역사, 세계사도 공부도 하라고. 그 얘기 나와. 나 그 장면이 떠오르더라고. 그 로마인 이야기 그 보면은, 로마 황제 중에 갑자기 내가 그 사람 누구지? 아, 그 철인 황제. 아, 되게 유명한 철인 황제. 그 사람 그 아, 거기가 어디야? 발칸반도. 그쪽 지역에 있는 야만족 다키아인가? 다키아일 거야, 다키아. 다키아를 갖다 원정을 가잖아요. 다키아. 근데 거기를, 아, 철인왕자가 아니야. 다른 사람이었나? 하여간 그쪽이야. 다키아 있는 그쪽이야. 발칸반도 쪽이야. 거길 쳐들어가서 걔를 멸망을 시킬 때 걔네들이, 그 다키아족 애들이, 그 유명한 장군이나 얘네들이 마지막 축배를 들어. 죽기 직전에 술이나 퍼맞고 죽자고. 마지막 축배. 한국이 좀 그런 느낌이 든다니까. 그렇게 짧은 시간은 아니지만 서서히 죽어가는 느낌? 옛날에 1970년대 후반대 박정희 대통령이 세팅해놓은 그 산업의 위주가 선진국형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걸 못 따라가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참 위기가 지금 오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특히 엔비디아 칩 안 썼다고 하는 건 끔찍한 거야, 진짜. 끔찍하다니까. 결과가 참담하다는 얘기야, 앞으로. 망할 일만 남았다는 얘기야, 망할 일만. 중국보다도 못하다니까, 지금. 중국은 진짜 엔비디아 칩 못 쓰게 해가지고 그나마, 그런데도 어떻게 그냥 싸구려 칩 갖다 놓고 좀 막 벅벅거리면서 하고 있어, 걔네들. 무섭더라고. 중국 무서운 나라예요. 특히 시진핑. 만만한 상대가 아니라니까, 시진핑. 아, 참나. 어렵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뭐지? 써마지 FLX 900샷을 180만원에 계속하고, 올리지오 900샷 66만원, 600샷은 44만원에 2025년도에도 아마 가격을 그대로 유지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만 사람들은 지금도 흥청망청해요. 비싼 거 다 해. 그치? 아, 돈 진짜 많아. 예. 한국 사람들도 삼성전자 15만원 가면 흥청망청 막 할 텐데. 아, 진짜. 제발 삼성전자 주식 15만원 됐으면 좋겠다. 삼성전자 주식이 15만원 되려고 그러면, 알아서 좀 이따 갈게. 15만원 되려고 그러면, 그 HBM, 엔비디아 납품하는 거 있잖아요. 그치? 그거 성공 빨리 해야 되고, 그다음 TSMC 빨리 따라잡아야 돼요. 근데 쉽지가 않아 보여. TSMC 격차가 점점 벌어지거든, 지금. 그리고 따라잡을 방법은 빨리 돈 써가지고 대만에 있는 유능한 엔지니어를 빨리 수입해갖고 와야 돼. 중국 애들이 우리나라 따라잡는 게 뭐야? 우리나라 엔지니어 다 그냥 데려가잖아. 비싸게 돈 주고 연봉. 똑같은 짓 왜 안 해, 우리는? 하면 되지. 대만에 있는 엔지니어도 비싸게 연봉 주고 다 데려와. 그래봐야 1조면 떡을 쳐. 1조가 뭐야? 몇천억만 써도 될걸? 얼마 안 들어, 돈. 빨리 데리고 훔쳐와. 훔쳐와야지. 인재들 데려와야지. 인재들 데려와야지. 한국 사람들만 갖고 하겠다는 생각 버려야 돼. 버려야 된다니까. 아, 유능한 직원들이 있으면 데려와서 빨리 쓸 생각을 하고 계속 빨리 해야지. 쫓아가야지. 언제까지 이럴 거야. 그리고 빨리 쫓아가야 돼. 그리고 데이터 센터 사업도 지금도 늦었다고 생각할 게 아니야. 왜냐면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D램이나 이런 납품을 우리가 다 하잖아. 삼성전자하고 SK에서 납품 제일 많이 해요. 제일 많이 해. 원가 경쟁력이 있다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아마존, AWS 그런 거 쫓아가 하면 돼. 미국에, 대신에 한국에 본사가 있으면 안 돼. 미국에 있어야지. 캘리포니아에 있어야지. 거기서 빨리 투자해가지고 우리도 빨리 쫓아가야 돼. 할 수 있어. 왜 못해.
많이 늦긴 했어요. 초반에 적자 많이 나겠지 뭐. 네. 1등 AWS. 그 다음에 요즘에 마소, 마이크로소프트. 걔네들도 그거 엄청나게 하고 있잖아. 거기다가 걔네들은 요즘에 AI, 그 오픈 AI 있잖아요. 걔네들 손잡고 해가지고 그 AWS보다도 좀 더 인공지능에 가깝게 그런 컨셉으로 걔네 계속 가고 있고, 그 다음에 구글도 많이 쫓아왔어. 구글도 적자 엄청 많이 났는데 얘는 많이 쫓아왔어 지금. 그 데이터 센터 만드는 사업. 이게 진짜 핵심적인 사업이거든. 이게 왜냐면 이거하고 AI하고 다 연동이 다 돼. 근데 거기에 디램 반도체, 우리가 납품하는 반도체 거의 주력으로 거기에 수출하는데? 아니, 우리도 하면 되지. 왜 안 돼? 하면 되지. 지금이라도 쫓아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맞지? 그러면 삼성전자 대박 나겠지 뭐. 15만원 갈걸? 갈 수 있어. 그렇게 하면. 근데 말처럼 쉽냐고, 그게. <laughs> 그런 비전을 갖고 일을 해야 돼, 지금. 그리고 네이버나 카카오도 카카오 택시 뭐 이런 거에서 그냥 국내나 해먹으려고 하면 안 되고, 빨리 인공지능 그거 챗GPT 같은 거 빨리 사업 투자해야지. 그런 쪽으로 빨리 가야 돼. 경쟁이 안 되니까 그냥 포기하겠다? 아니야. 지금 빨리 쫓아가야지. 투자를 더 해야 돼, 이럴수록. 쫓아가야 된다니까. 나중에 다 망해, 이러다가. 진짜로. 맞지? 현대차도 마찬가지야. 인공지능 빨리 쫓아가야지. 내가 보니까 우리나라 국내 엔지니어들 수준이 낮은 것 같더라고. 그러면 중국에 지금 보니까 걔네 되게 잘하잖아, 지금. 한 10개 가까이가 해, 걔네 자율주행. 중국에. 엄청나게 많아. 아니, 거기서 엔지니어들 데리고 오면 되잖아. 빨리 쫓아갈 생각 해야 된다니까. 지금 현대차가 지금 자율주행 때문에 큰일 났다니까. 따라가야 돼. 할 수 있어. 하면 되지, 왜 안 돼. 맞습니까? 아, 또 이상한 또 얘기했네. 갑자기 미용 얘기하다가, <laughs> 카스테라 얘기하다가 또 막 갑자기 엄한 대로 얘기가 나와가지고, 나라 걱정까지 하고 앉았어. 여기까지 할게요.